황정음의 인생이 불륜의 그림자에 둘러싸였다. 결혼 생활 파경 후 인생의 변화 고백. 불륜의 그림자를 피해 두 아들에게 희생을. 전 프로 골퍼이자 사업가인 이영돈과 이혼을 선언한 배우 황정음이 최근 진행된 드라마 제작 발표회에서 자신의 두 아들에 대한 감정을 솔직히 털어놓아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황정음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 서울 목동 에스비에스 사옥에서 열린 에스비에스 새 주말 드라마 일곱 명의 부활, 극본 김순옥, 연출 오준혁 오송이 제작 발표회에서 아이를 낳고 나서 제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제작 발표회는 황정음이 남편인 전 프로 골퍼이자 사업가인 이영돈과 결혼한 지 팔 년 만에 이혼을 선언한 사실이 알려진 후 첫 공식 행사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황정음은 이전에는 전적으로 제 자신만을 생각하는 개인주의적인 삶을 살았지만 아이를 낳기 전과 낳은 후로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라며 두 아들이란 존재가 저에게 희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알게 해줬습니다 라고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덧붙여 이제 세상을 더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드라마에서 모성애가 없는 주인공인 금나희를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황정음은 남편인 이영돈의 외도 의혹과 함께 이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황정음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편의 사진 다섯 장을 게시하며 나랑 결혼해서 너무 바쁘게 재밌게 산 내 남편 이영돈이야? 그동안 너무 바빴을 텐데 이제 편하게 즐겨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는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황정음이 올린 사진을 본 이영돈의 지인은 이렇게 멋진 분이었군요. 이영돈님이라는 댓글을 달았고 황정음은 이에 잘 기억하면 만난 사람 사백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답하며 관심을 끌었습니다. 또한 황정음의 지인으로 보이는 한 사용자가 이영돈과 연락이 되지 않는다는 내용의 댓글을 달자 황정음은 그럴 만하죠. 지금은 바쁘니까 통화하기 어려울 거예요 라며 의미심장한 대답을 한 것으로 보여져 남편 이영돈의 외도를 의심하는 추측이 일각에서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날인 이십이일 황정음은 소속사를 통해 남편과의 이혼 소송이 진행 중임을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일 황정음의 에스엔에스에 달린 한 네티즌의 댓글에 많은 이들이 분노했으며 이에 황정음의 반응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한 네티즌이 나는 영돈이 형을 이해한다. 솔직히 능력 있고 돈이 많으면 여자 하나로 충분하다고 생각한다. 돈이 많은 남자가 바람을 피우는 걸 이해 못할 거면 만나지 말아야지 라는 악플을 남겼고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의 비난이 일었습니다.
이에 황정음은 분노하며 너 좀 더 교양을 쌓아라. 이럴 시간에 돈을 벌어야지 라고 비판하며 돈은 내가 일 공공공 배 더 많아. 내가 무슨 자격으로 나를 평가해? 내가 더 잘 벌고 더 잘났으니 내가 바람을 피우는 게 맞지? 내 생각대로라면 이라고 말하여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황정음은 이천십육 년에 전 프로 골퍼이자 사업가인 이영돈과 공개 열애를 시작한 지 이달 만에 결혼했습니다. 당시 황정음이 십 년간 연인이었던 가수 에스지워너비 김용준과 헤어지고 재벌가 출신인 이영돈과의 초고속 결혼 소식에 대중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영돈과 황정음을 연결한 사람은 배우 한설아였습니다. 케이비에스 학교 사부나 엠비씨 스친소 서바이벌에 출연한 한설아는 황정음과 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으며 한설아의 남편인 골퍼 박창준과 이영돈 역시 서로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영돈은 부유한 집안의 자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이끄는 회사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설립된 이십칠 년차 철강 기업인 거암 코아입니다. 이영돈이 대표로 일한 이천십사 년의 연간 매출액만 육십삼억 원으로 계열사 매출을 더하면 백삼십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올해 사십일 세인 이영돈은 황정음보다 두 살 어립니다. 이영돈은 골프 선수로 활동했으며 그의 실력은 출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생인 황정음과는 전국 대한골프연맹 우승을 차지할 만큼 뛰어난 골프 실력을 자랑했습니다. 이영돈은 골프 선수 시절 타이거 우즈의 코치였던 행크 헤니로부터 지도를 받았다고 알려졌으며 그의 키가 크고 매력적인 외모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도 했습니다. 황정음과 이영돈은 이천십육 년 이월 결혼한 이후 이천십칠 년 팔월에는 첫 아들을 맞이하며 순조로운 결혼 생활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구월 결혼 사 년 만에 이혼 소식을 알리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황정음은 이 당시 드라마 쌍갑포차와 그놈이 그놈이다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던 중이어서 세간의 관심이 더욱 집중되었습니다. 당시 황정음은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에 이혼조정 신청서를 제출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소속사 측은 원만한 이혼 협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이혼 사유 등의 세부 사항은 개인의 사생활이므로 공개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단 삼 개월 전인 이천이십 년 유월 황정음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남산에서 라는 글과 함께 이영돈과의 애틋한 모습을 공개했던 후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의문이 커졌습니다. 이후 황정음과 이영돈은 파경에 직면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결혼과 이혼이 빠르게 진행된 두 사람은 재결합도 빨랐습니다. 이혼 소식을 알린 후 십 개월 만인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위기를 극복하고 재결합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당시 소속사는 황정음과 이영돈이 이혼 조정 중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깊은 대화를 통해 부부의 연을 이어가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후 황정음과 이영돈은 신혼여행지였던 하와이를 다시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황정음은 둘째 임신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이때 황정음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가족과 함께한 여행사진, 맛있는 음식, 지인들과의 일상 등을 공유하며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삼월 황정음은 둘째 아이를 출산했습니다. 이는 이영돈과 재결합을 발표한 지 팔 개월 후였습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미 이전부터 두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고 있었고 임신 중에 재결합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상태에서 많은 이들 황정음 가족을 배신하는 행동입니다. 돈이 많다고 여자를 여러 가질 자격이 있는 건 아닙니다. 가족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네요. 이렇게 사랑스러운 가족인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가족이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황정음 씨의 강인한 모습이 보여 너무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겨내고 있는 모습이 참 대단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서 황정음 씨와 아이들이 받는 상처가 얼마나 큰지 상상도 할 수 없네요. 가족을 지키는 것은 정말 중요한 가치여야 합니다. 이영돈 씨의 행동은 진정한 남자다운 행동이 아닙니다. 가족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남성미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황정음 씨의 용기와 당당함에 박수를 보내고 싶네요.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길 기원합니다.